7, 8화 방영을 이틀 앞둔 상황에서 오늘은 각 인물들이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마주하게 될지, 어떤 부분들을 기대하면 좋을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성수지. 멘토링 상황을 만들어 수지의 아버지를 꾀어낸 하린 때문에 꽤나 충격을 받은 수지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때문에 녹음 파일을 지워야 하나 고민하는 수지의 모습으로 끝이 난 6화를 볼 수 있기도 했죠. 마지막 검게 변한 화면에서 마우스 클릭음까지 들려와 결국 증거들을 지워버린 수지가 아닐까 걱정이 되는 상황이긴 한데요. 사실 해당 녹음 파일을 지웠다 해도 교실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은 많기 때문에 오히려 또 다른 새로운 전개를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개인적으로는 더 좋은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드라마에서 보여주고 있는 성수지의 성격을 생각해보면 꺼진 화면과 함께 울린 마우스 클릭음이 녹음 파일들을 지운 상황을 의미하는 건 아닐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하린에게 공포감과 두려움을 느낀 수지긴 했지만 증거를 지운다는 것은 패배를 완벽하게 인정한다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라 이제 후반을 달려가는 과정에서 끌어올려 놓은 빌드업 상황을 모두 포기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까? 극 진행을 맡고 있는 연출로서도 어려운 선택이지 않을까 싶어 아마도 수지가 하린의 뜻대로 녹음 파일들을 지우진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오히려 해당 상황까지 이용해 제대로 사건을 노출시켜 백하린에게 더 큰 한방을 먹이려는 수지의 계획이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게 되기도 합니다. 2. 명자은, 자은과 하린의 과거를 궁금해하던 수지, 그리고 자은의 엄마를 찾아온 하린의 상황으로 아마도 이어질 상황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게 될 부분이 자은과 하린의 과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소은이가 엄마를 찾아왔다는 사실, 그리고 소은이는 원작의 하린이의 본명이기 때문에 자은이와 하린이가 과거 자매와 같은 상황에 있었던 원작의 상황을 그대로 가져오지 않을까 싶고, 때문에 두 사람의 과거 회상 장면이 많이 등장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하린이를 소은이로 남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는 자은이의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보며 더욱 분노하기도 또 묘한 감정을 갖게 되기도 하는 하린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 과정 중 5, 6화를 통해 떡밥으로 남았던 교실 방화 사건이 이어질 테고, 해당 상황이 두 아이에게 굉장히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텐데 원작과 같은 상황으로 그려낼지, 각색이 이루어졌다면 어떤 장면으로 연출될지 가장 기대되는 부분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나저나 엄마를 찾아간 하린의 상황이 그저 자은이를 겁주기 위한 단순한 상황이었던 건지 다른 목적이 있었던 건지 괜히 찜찜한 부분으로 남아있는데 해당 상황이 어떻게 마무리될지도 은근히 궁금한 부분이긴 하네요. 3. 백하린, 정말 악당으로서 일당백을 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다른 의미로 정말 대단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빌런이죠. 거기다 충격적인 만행들을 저지르면서 표정 하나 바뀌지 않는 사이코틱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서 이어질 상황에서의 모습들이 두렵기도 한편으로는 더 기대가 되기도 하는 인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전 회차들을 통해 하린의 부모들도 하린을 보며 어쩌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는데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미 이전에 업로드되었던 제 리뷰 영상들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하린은 백영그룹의 손녀로 입양되어 들어온 인물이고 그런 하린을 끔찍히 아껴 그룹을 자식들이 아닌 손녀 백하린에게 넘기려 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멋 같은 상황에 있는 백영그룹 가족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재밌는 설정이기도 했기 때문에 이후 어떤 전개로 이어질까 굉장히 기대하며 원작을 보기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내용이 없이 끝나버린 백하린 가족들의 전개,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긴 했었는데 드라마로 새로 제작되며 해당 설정을 가지고 온 만큼 원작과는 달리 해당 부분도 흥미로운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길 애청자로서 바라봅니다. 또 하린의 상황을 생각해보면 결말까지 수지와의 싸움도 기대가 되고 자은이와의 풀어야 할 숙제도 기대가 되지만 은근히 예림이와의 전개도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예림이가 수지 쪽으로 완벽히 붙어버렸고 이번 은정이와의 상황 때문에 백하린과 제대로 맞붙게 될 예림의 상황이 예상되기도 하기 때문에 반내의 투톱 두 명의 인물의 피 튀기는 기싸움 역시 아주 기대해볼 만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4. 임예림. 앞의 상황과 마찬가지로 하린이와의 전개가 기대되기도 하고 앞으로 수지와 함께하며 이어질 상황들도 기대되지만 예림이 하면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은정이와의 전개 그리고 조승아와의 전개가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은정이와의 상황을 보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정리될지 가장 궁금해지지 않나 싶은데요. 예림이를 좋아하는 게 확실해 보이는 은정이와는 달리 은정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예림이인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아서 드러내진 않았지만 은정이와 같은 건지 혹은 은정이를 위하는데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아마 곧 밝혀질 것 같아 보이죠. 두 사람의 관계에 원작과 다른 각색이 들어가긴 했지만 원작과 비슷한 과거 서사를 가져왔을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흥미를 위해 꼭 두 사람의 과거사도 등장하게 될 것 같은데 예림이에게 은정이는 어떤 친구인 건지 해당 부분도 다른 전개들과 같이 기대되고 기다려지는 부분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오리지널 캐릭터 조우리와 우리의 오빠 조승아와 가장 깊게 얽혀있는 인물이 수지와 예림이가 아닐까 싶어 승아와의 전개도 기대가 되는데 예림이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어떤 방향이었나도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고 우리와 예림이 사이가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보다는 승화가 예림이와 마주할 시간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상황들이 이어질지 기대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대충 분위기만 봐서는 동생이 지금과 같이 변해버린 데 영향을 준 예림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또 그런 예림이가 과거의 상황에 후회하며 바로 잡으려는 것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예림이와 함께 피라미드를 부숴가면서 예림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점차 변화하는 승화의 상황이 궁금해지는데요. 결말쯤에 가서는 승아와 함께 우리를 찾는 예림이의 장면이 이어지지 않을까 흥미로운 상황이 예상되기도 하네요. 5. 서도아. 사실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캐릭터이긴 합니다. 원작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인물이고 이번 드라마에서도 그런 도아의 매력을 잘 살려내고 있는 것에는 만족하지만 극적인 전개를 가지고 있는 다른 인물들과는 달리 조금 약한 전개를 가지고 있어서 너무 기대가 됐던 역할이기 때문에 은근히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역할인데요. 때문에 드라마로 만들어진다는 소식에 각색이 가장 많이 들어갈 역할이 되지 않을까 은근히 기대가 되기도 했는데 지금까지 이어지는 상황을 보면 아마도 원작과 비슷한 정도의 역할만을 채워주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극적인 상황이 약해 보인다는 것 뿐이지 도화의 마지막이 결코 작은 의미를 가진 결말이 되진 않았는데요. 어찌됐든 상황을 뒤엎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인물이 될 테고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 중 가장 성장하는 인물 중 한 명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들만 잘 연출되어진다면 역시나 매력적인 역할로 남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 원작의 결말이 끝나고 난 이후 외전으로 몇 년 후의 상황이 이어지는데 외국에 나가 있다가 몇 년 후에 수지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가 궁금해 동창의 소식을 듣고 한국으로 돌아온 도화가 기억나는데요. 도화에게 그만큼의 영향을 준 인물이 수지라서 드라마에서는 수지와의 마지막이 어떤 상황으로 그려질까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하네요. 6. 고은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만 이어질 상황들 중 가장 시청자들의 멘탈을 괴롭히게 될 인물이 바로 은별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린이의 오른팔이 되어 180도 바뀐 모습으로도 충격을 주었는데 6화를 통해 하린이를 보면서도 답답해하는 은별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해당 부분 역시 이후 더욱 진화를 하게 될 은별이의 모습에 대한 복선을 담고 있는데 과연 어느 정도 더욱 충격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될 은별이가 될지 또한 가장 기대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이렇듯 백하린의 머리 위에 올라가는 은별이의 상황이 기대되기도 하고 원래 자신의 자리를 대신하던 방우이 김다영과의 상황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해당 부분도 원작에서는 극적인 상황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는데 드라마로 재창작되는 만큼 재밌는 각색이 들어가서 우이와 다연과도 흥미로운 상황을 만들어줄 은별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곧 이어질 7, 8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기대되시나요? 과연 각각의 아이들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